아, 이제 여기 피아노가 띵띵 띵띵띵 띵띵띵.
야, 너무 감동적이에요.
롱차 지켜봐주지 않겠어.
아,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휴방 동안 저희 시청자를 카페에 가둬두려고 진행한 마크 롱차 서버 단기 건축대회. 그럼 일단 제가 마크를 먼저 접속을 하고 정말 기대가 됩니다. 아, 주제를 얘기 안 했네 이거. 주제는 여름과 여행입니다. 건컨 첫 번째 작품 들어가 보겠습니다. 김비버님의 작품입니다. 론짜와 두근두근 여름별장. 론짜랑 여름에 한 달 살기 할 만한 풀빌라 여름별장 만들었습니다. 풀샷. 야, 뭐야 이거 shader 미친 거 아니야? 대리석이야? 풀빌라에는 수영장이 빠지면 안 되죠. 계단을 올라오면 수영장이 있습니다. 이거 수영장이야? 수영장에 들어가면 탁 트인 바다가, 아, 인피니티 풀이야 심지어? 와, 미쳤다. 내부가 참 예뻐요. 이 샹들리에 잘 만들었다. 이야, 침실 봐. 와, 침실에 침대 3개네요. <laughs> 침실에서 목욕하는 게 보임. 너의 욕망 잘 확인했다. 한번 보러 가봅시다. 오, 자, 그러면은 저희 비버님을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비버님.
안녕하세요. 이번에 단기건콘 참여하게 된 김비버라고 합니다.
그러면 집 소개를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일단 현관부터
아니, 빡 부시는, 잠깐만요.
문이 안 열리더라고요.
<laughs>
부숴야 돼. <laughs> 아무튼 들어오시면은 본관으로 갈 수 있는 계단이 있고 야외 침대 있는 곳으로 갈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
오, 본관.
여기 이렇게 본관으로 오시면은 풀, 빌라의 상징인 풀이 있고요. 수영도 즐길 수 있고 아까 말씀하신 인피니티 풀로 만들었습니다.
야.
그리고 수영을 다 하고 이쪽으로 오시면은 이렇게 거실이 나오는데 수영하고 들어와서 이렇게 몸 말릴 수 있게 화로도 그것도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은 아까 보여드린 정원이 있고요.
오.
그리고 이쪽에는 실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서 침실에서 욕조가 다 이렇게 목욕하면 보이게끔 풀빌라 보니까.
<gasps> 그래. 언제 가보셨어요?
아, 가본 적 없습니다. 돈이 없는 학생이기 때문에
왜 그렇게 돼 있을까요?
저도 못 가봐서.
<laughs>
그리고 쭉 오시면은 이렇게 바다로 또 여기서도 이제 잘 수 있게,
약간 그거 같아. 그 TV에서 보는 휴양지에 있는 약간 이런 정자?
맞아요. 괌 같은 데서 레퍼런스 참고했는데 이렇게 바다 쭉 이어져서 바다 한가운데 위에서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오. 이야. 여러분 잊지 말아주십시오. 김비버님의 작품입니다. 두 번째 작품 롱차방 악질 1호님의 여름 수학여행입니다. 잼민이 시절의 수학여행은 경주 같은 곳이 국룰이었음. 난 한 번도 안 가봤지만 사진 개같이 못 찍었으니 직접 들어가서 보는 거 추천. 뭐야, 전경 미쳤네? 개 크네? 뭐야? 어?
뭐야 이게? 내가 뭘 본 거? 306241이요? 뭐 드신다고요? 잠깐만, 이 앞에 물 붙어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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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등 되게 예뻐. 이거 어떻게 있노? 와, 여기다가는 올라가는 계단이랑. 근데 이 수많은 것 중에 어떤 게 본집인지 모르겠어. 본장대가 있는 게 거의 없네. 우와, 우와. 야, 이렇게 보니까 되게 예쁘네요. 딱 이렇게 찍으려고 그랬구나. 잘 봤습니다. 자, 다음 작품! 루루팡님의 여름, 야경, 바다, 등대, 별, 달, 이거다! 낭만 없게 날아가지 말고 걸어가 주세요. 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적당히 브금 틀고 감성글 적고 사진빨로 넘어가려다가 직접 소개하게 돼가지고 좀 급하게 몇 개 준비했어요. 일단 이쪽으로 오시면은 꽃이 되게 많죠. 이거는 하얀색 튤립인데 하얀색 튤립의 그 꽃말을 아십니까?
뭐죠?
이별. 근데 이별은 또 이제 새로운 시작. 구롱차와 이별을 하고 새로운 시작을 한다. 뉴롱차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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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브라보! 브라보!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분홍색 튤립이 있죠.
하얀색인데요? 아, 네, 분홍색으로 보여요, 갑자기.
네, 분홍색 튤립은 이제 사랑의 시작.
사랑의 시작! 오, 브라보, 브라보!
그죠, 그죠, 그죠? 구롱차와 이별을 하고 이제 뉴롱차와 새로운 사랑의 시작.
와.
그리고 이제 옆에 보시면 여기는 민들레.
오, 민들레.
민들레는 우리 손 잡을까?
<laughs>
나른다 이제.
우는데, 이 사람?
이게 민들레다.
아, 그 민들레구나. 오.
자, 그리고 이제 등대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아, 벌써부터 <laughs> 엄청난 것들을 본 것 같은데요.
사실 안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 계단마다 튤립 하나씩 박아놓고 그 설명을 했으면 좋았을 것 같긴 한데.
밖에서 사진만 찍고 끝내려고 했었기 때문에 안에는 계단밖에 없고요. 이쪽에 와서 여기 도롱챠 하트 이거 한번 보시고 사진 한번 찍고, 잠깐만, 여기서 밤으로 바꿔주세요.
오, 오.
여기 피아노가
야, 뭐겠노?
띵띵 띵띵띵 띵띵띵.
너무 감동적이에요.
롱차 지켜봐주지 않겠어. 서툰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아주, 아주 반응이 좋은데요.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이렇게 만들어도 어디 간 거야 대체? 뭔가 실제로 보니까 되게 무늬가 신기하다. 아니 이거 도대체 개잘 그렸는데 왜 설명 안 해준 거야? 너무 아쉬워. 자, 지금까지 흰이가 남아자님의 호캉스형 롱차하우스였습니다.